안녕하세요. 피부클리닉 허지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피부 문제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바늘이 너무 아플까봐 걱정이신 분들한테 이 큐어젯이라는 제품을 추천드리는데, 바늘 없는 인젝터라고 해서 이제 아프지 않은 주사 시술을 받을 수 있는 장비라고 추천드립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느낌이 없지는 않아요. 다만 저희가 토닝을 받아보신 분들한테는 그냥 토닝 정도의 따끔따끔함이 있을 수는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전혀 느낌이 없다라는 분도 계시고, 치료 방법에 따라서 가끔은 조금 아프게 시술해야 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 스킨부스터는 느낌 없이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큐어젯이라고 하는 장비는 활용도가 되게 높은 장비인데요. 그 중에서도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스킨부스터 제품을 바늘 대신 주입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이라서 보통은 이제 아팠던 쥬베룩, 어, 울트라콜, 리쥬란 이런 종류를 많이 사용하긴 하세요. 또 얼굴뿐만 아니라 어, 또 흉터가 있는 어느 곳이든 적용이 가능하고, 최근에는 두피, 탈모 치료까지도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튼살이나 흉터 같은 곳에 저희가 기존에 바늘로 하던 서브시전에 대한 효과를 대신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